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셨죠? 두 분도 평안하셨죠?
아멘.
이 한 주간 어떻게 씩씩하게 사셨어요?
네, 씩씩하게.
아, 씩씩.
아, 그럼요.
네, 어떻게 씩씩하게 사셨어요?
뭐 여러 가지 또 운동도 하면서 예, 씩씩하게 막 숨을 씩씩거리면서 예, 씩씩하게 살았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성막 완성되는 날이에요, 오늘이. 지금까지 우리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성막을 만드는 과정을 봤는데 오늘 성막을 마무리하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성막을 봉헌하는지, 그들의 감정이 어땠을지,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평가하실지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출애굽기 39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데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성막 제작의 모든 과정이 다 끝났습니다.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 성막 얘기 지금까지 들었는데요. 이것은 성막을 어떻게 지어라 하는 얘기에서 또 성막을 짓는 얘기에서 드디어 완성되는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이 처음으로 성막을 만들라고 했던 시점이 출애굽하고 나서 1년 안에 이 모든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성막을 짓는다는 일이 사실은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습니다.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게 되는데 오늘 출애굽기 39장에 가만히 보니까 두 단락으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32절로 41절인데요. 여기에서는 성막과 그 안에 들어가는 부속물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2절부터 43절은 모세가 진짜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졌나 가서 이렇게 검사하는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32절 말씀 두 분이 한번 같이 읽어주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로 따지면 오픈하우스를 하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성막이 정확하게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어떤 기간이 걸렸는지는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될 텐데요. 우리가 성경의 전체 흐름을 볼 때 이 성막을 제작한 기간은 한 6개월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광야에서 40년 살았으니까 40년 중에서 6개월 정도를 성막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성막을 만들어서 세운 날이 출애굽기 40장 17절에 보니까 출애굽한 이듬해 첫째 달 초하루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날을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라고 기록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가 출애굽하는 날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출애굽기 12장 2절에 보니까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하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됐고 또 그 출애굽하고 나서 첫 해에 성막을 짓게 됐다. 그러니까 이 성막 짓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38년, 39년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우리 출애굽기 이렇게 많이 봤어도요. 이 광야 초기입니다, 다. 먼 시간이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 지금까지 굉장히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사건들을 봤잖아요. 이게 다 광야 나와서 1, 2년 안에 있었던 얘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볼 때는 이게 이제 끝나고 나면 바로 가나안 들어갈 것 같잖아요.
네.
아니라는 거죠. 네. 출애굽기 16장 1절에 보면 그들이 2월 15일에 신광야에 도착을 했고요. 출애굽기 19장 1절에 보면 시내산에는 3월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3월에 들어선 어느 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3일 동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19장 11절에 보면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만나는 장면을 소개를 하죠. 그리고 모세가 40일 동안 그 후에 금식 기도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출애굽기 34장 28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의 금송아지 사건을 처리하는데 며칠을 보내요. 우리 그때 얘기 다 배웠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40일 동안 금식하기 위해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모세가 첫 번째 40일 동안 기도하고 산에서 내려왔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출애굽기 25장 8절로 9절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은 우리 승대 형제님 한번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모세가 첫 번째 이제 기도하고 내려왔을 때 장막을 만들라고 했는데 그때 못 만들었죠. 금송아지 사건이 나는 바람에.
네.
다시 올라가서 또 기도하고 내려와가지고 하나님이 사해 주시면서 성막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6개월 동안 막 만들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봉헌을 하게 되는 과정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성막을 제작하는 모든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됐고 많은 물질이 동원이 됐고 많은 노력이 기울어지게 됐는데, 이것은 성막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그들이 너무 몰랐던 것이고, 그 과정을 또 통해서 그들이 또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는, 출애굽의 역사는, 광야의 역사는 성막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구조적인 관계가 다 형성이 돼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고 특별한 은사를 부여받아서 성막 짓는데 앞장섰던 두 사람이 있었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들이 모세에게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설계도를 받아가지고 그대로 이제 성막을 짓게 되는데, 그때 그들이 기도하면서 만든 그 성막이지만 사실은 이 모든 성막은 하나님이 고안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것을 그들에게 늘 하나님 상기를 시켜주셨던 거예요. 또한 그들의 특별한 재능 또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풍성하게 사용됐던 걸 보는 거죠. 우리 두 분에게도 어떻게 달란트가 있으시잖아요.
네.
제가 볼 때 우리 승대 형제님은 아재 개그에 또 달란트가 <laughs> 있으신데요.
유후.
<laughs> 그 달란트들도 내가 쓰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붙잡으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축복의 통로로 쓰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 또 사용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 감사합니다.
네.
어우,
<laughs> 네.
재밌다. 아, 재밌다의 주말이군요.
네.
네.
<laughs> 여러분 지금까지 아재 개그 또 보신 거예요. 네. <laughs> 그런데 성막을 부르는 여러 이름들이 성경에 나와요. 성막이라는 이름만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그 이름의 뜻들을 잠시 한번 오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성막을 장막이라고도 해요. 보통 성경에 보면 기본적으로 성막은 텐트 형태였기 때문에 장막이라는 표현을 성경에서 많이 쓰는데요. 이 장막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오헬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미시킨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오헬이라고 하는 그 장막은 일반적인 천막을 의미합니다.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천막 치고 이동했잖아요, 광야에서.
예.
그게 바로 오헬이라고 하는 장막이었고요. 이 미시킨이라고 하는 장막은 보통 주거 형태는 아니고 특별한 형태에서 사용되었던 장막입니다. 시편 76편 2절에 보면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사용된 단어가 미시킨이라는 단어인데 지금 우리가 쓰는 단어가 미시킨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텐트 종류가 하나님이 쓰시는 텐트하고 일반 백성들이 쓰는 텐트가 다르다는 그런 개념이죠. 헬라어 성경에 보면은 주로 스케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히브리서 8장 2절에 보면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멘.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텐트 형태의 성막이다 그래서 장막이라는 표현도 쓴다. 그러니까 성막이라는 말하고 장막이라는 말하고 동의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이제 성막이죠. 성막은 거룩한 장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안에 언약궤가 들어있기 때문에 언약궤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성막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겉에서 볼 때는 장막이죠. 텐트죠. 미시킨이라는 텐트인데 그런데 그게 그 안에 언약궤가 있어서 성막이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막과 성막의 차이를 조금 아시겠죠? 같은 말이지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보통 성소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성경에 보면 그곳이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이기 때문에 성소, 장소할 때 그 소자예요. 예, 그 의미를 표현하는데요. 성막 자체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성막 혹은 지성소 앞에 방을 가리키는 표현으로도 쓰게 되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회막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 성경에 보면 회막이라는 표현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 성막에서 하나님과 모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장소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따로 다른 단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 회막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에서 따로 쓰지는 않는데요. 오헬 모에드라는 단어로 보통 씁니다. 이 오헬 모에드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말로 해석하면 만남의 장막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막이라는 말이 대단한 뜻 같지만 모일 회자를 쓰는 거예요, 한문으로. 그러니까 만남의 장막. 그러니까 성막이라는 말이 여러 단어가 쓰이는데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막을 증거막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성경에. 이 증거막이라고 하는 표현은 미슈칸 에두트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거는 증거라는 뜻이에요. 증거. 왜 증거막이라고 했을까요? 성막을. 이 언약궤가 그 안에 있는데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언약궤 안에 두 돌판. 모세가 십계명 받았던 돌판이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그 돌판을 가리켜 사람들이 증거의 판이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하나님 말씀의 증거잖아요, 그게. 그래서 증거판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죠. 돌판을 가리켜서. 그래서 증거판을 품고 있는 막이다. 그래서 증거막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증거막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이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하나님이 늘 우리를 말씀으로 보호하시고 지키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증거판이 그 성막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성막을 증거막이다라고도 표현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성경에서 이 성막을 하나님의 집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은 가나안 정복 후에 정착 생활이 시작되면서부터 쓰는 용어예요. 그 전에는 떠돌이 생활했잖아요.
사사기 18장 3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
아멘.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광야 생활이 끝나면서 동시에 성막이 이동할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완전히 고정시켜요. 가나안에다가. 그래서 거기서 완전히 정착된 성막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6가지 의미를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성막, 그다음에 장막, 성소, 회막, 증거막, 하나님의 집.
성소, 회막, 증거막.
다 같은 단어인데 조금씩 의미 부여가 다르다는 것 여러분들 충분히 아셨으리라고 생각하고 두 분 이제 구별 가시죠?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구별이 안 가셔도 가신다고 하실 것 같아요.
갑니다. 네네.
<laughs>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잘 구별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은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성막 안에 언약궤가 있는데 언약궤 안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궁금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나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이 언약궤는 성소의 가장 안쪽이었던 지성소에 놓여 있었는데 그 안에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십계명 두 돌판, 아까 증거판이 들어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보통 여기에 이런 말을 하잖아요. 아, 거기 목사님 만나도 있었어요. 그런 표현 쓰거든요.
예.
그 언약궤 안에 돌판도 있지만 만나가 담긴 항아리가 있어요 라고 표현하는데 성경을 정확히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요?
네네네네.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궤 안에, 언약궤 안에 들어있던 게 아니고 그 증거판 앞에 있었어요. 오, 달라요. 자, 출애굽기 16장 33절로 34절을 우리 세례자매님 한번 읽어주세요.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아멘.
아멘.
오, 그쵸.
네, 증거판.
증거판 앞이에요. 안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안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앞에 뒀던 거예요. 돌판은 안에 있었고요.
아.
만나가 담긴 항아리는 바로 앞에 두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 또 생각하는 게 아론의 쌍난 지팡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 <clears throat> 두 돌판이 언약궤 안에 있었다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요. 과연 그랬을까요? 자, 민수기 17장 10절 말씀을 이번에 승대 형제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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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도 증거궤 앞이에요.
왜요? 네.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이상하다 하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은 안에 있다고 다 배웠는데 앞에 있었습니다. 오로지 돌판만 안에 있었어요. 훗날 솔로몬 성전이 완성된 후에 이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에 안치할 때도 언약궤 안에는 오직 두 돌판만 있었어요. 나중에 성전 지었을 때도. 자, 그 열왕기상 8장 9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아멘.
나중에 성전 지었을 때도 언약궤 안에는 돌판만 있었다는 거예요. 자, 지팡이와 항아리는 어떻게 된 걸까요? 역사적으로 추론해 볼 때 아마 계속 이동을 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아마 소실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보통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에 보면은 언약궤 안에 돌판과 아론의 지팡이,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었던 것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들어있었다고 또 얘기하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9장 1절로 4절을 두 분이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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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보면 또 있는 것처럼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거는 실제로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갔다고 말한다기보다는 상징적인 의미에서의 표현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증거기 앞에 있어서 이렇게 세 가지가 늘 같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마 표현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나 실제로는 돌판만 그 안에 보관이 돼 있고 아론의 쌍난지팡이나 그다음에 항아리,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중간에 아마 좀 소실되었지 않나 역사를 볼 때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언약궤 안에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가 있었는데 궁극적으로 보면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라볼 때 늘 정말 증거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또 그 말씀이 그들 가운데 늘 승리한. 결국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우리를 지킵니다. 말씀대로 사십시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거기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성막 제작에 대한 지침을 주셨는데요. 그것을 가지고 모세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성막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지어졌나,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지어졌나 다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검증을 하는 과정 속에서 모세가 굉장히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42절로 43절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너무 잘 따라주고 잘 만들어준 거예요. 모세가 면밀하게 살펴보는데 너무 흡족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잘했나 그런 마음이 이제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축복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축복을 하냐면 여러분 그 있잖아요. 창세기 1장 31절로 2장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딱 그 느낌인 거예요. 모세가 봤는데 너무 흡족한 거예요. 어쩜 저렇게 백성들이 예쁘게 하나님 말씀대로 헌신해서 잘 만들었을까? 모세가 그 백성들을 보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사실 요즘에 저희 교인들을 볼 때마다 너무 예쁘거든요. 나 정말 우리 교인들 보면 가서 빵 깨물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 보면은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내가 만약에 성도라면 우리 교우들만큼 할 수 있을까? 아, 어떻게 저렇게 하지? 아, 속마음은 이래요. 근데 겉으로는 말 안 해. <laughs> 제 속마음을 볼 때마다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신앙생활 우리 성도들이 하나 그런 마음이 드는데 아마 모세가 지금 백성들을 바라보는 마음이 그와 같은 뭐 마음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모세가 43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하죠. 모세가 그들에게 뭐하였더라? 축복하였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해 주었던 그 백성들을 바라볼 때 주의 종이었던 모세가 너무너무 흡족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우리가 누리는 또 기쁨이 있잖아요. 그죠? 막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막 기쁨이 있어요. 그 기쁨만 해도 사실 어떻게 보면 큰 상을 받은 건데 거기에 더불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또 다른 복을 모세를 통하여 그 백성들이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그런 말 하신 적이 있거든요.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10장 42절에 보면 여러분 구원은 은혜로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상급은 우리들의 충성스러운 헌신과 삶을 통하여 상급을 받는 거거든요. 이게 다른 거예요. 두 분도 구원은 이미 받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사역하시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쌓이는 거거든요. 네, 오늘도 이 녹화를 통하여 가지고 또 막 상급이 왕왕왕왕 막 쌓였을 것 같아요. 네. 작품 끝났다고 그래서 네, 금전 안 들어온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네네.
하늘나라에 쌓일 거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내가 기쁨을 누리면서 일한 것만 해도 나는 큰 축복인데 하나님이 상급까지 쌓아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일들은 안 할 수 없는 거예요. 너무 기쁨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구원하시려고 하는 의도도 있지만 사실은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명자로 부르셨고 각자에게 사명을 맡기셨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참으로 잘하였도다. 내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아멘.
칭찬받는 사람들, 오늘 모세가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그 백성들이 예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이 백성들의 전적을 아시잖아요. <laughs> 애굽에서 얼마나 속썩였냐고요.
에휴.
출애굽하면 얼마나 속썩였냐고요. 그리고 아시지만 금송아지 만들었을 때는 진짜 우리에게 충격이 왔잖아요.
네.
그런 그들이 변하여 새 사람이 돼서 이렇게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쓰임 받으니 모세는 아마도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 그 모세를 바라보는 하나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자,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마음으로 지금 다가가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막을, 우리의 삶 현장 속에서 만들어가는 성막을 만들어 가시면서 여러분에게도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하늘의 상급도 쌓고 바라보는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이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 성막과 함께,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